예, 7시 10분, 7시 10분. 다시 서울역에 나왔습니다. 서울역. 놀러 가면 좋은데 놀러 가는 건 아니고요. 대구에 출장 가는 겁니다. 출발이 20시 23분, 도착이 19시 98분. 2023년에서 1998년 과거로 돌아간다는 얘기로구나. 예. 자, 승차권 발매 사항. 예, 오늘은 뭐 평일이고 하니까 좌석은 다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KTX 마산, KTX 207, KTX 산천, KTX 산천. 아, 요거 7시 39분 목포 가는 건 매진. 예, 9시 45분. 저것도 입석. 예, 일부 열차는 매진 입석이군요. 예, 여기 계신 분들은 인터넷으로 예약을 못 하신 분들인가? 예, 젊은 분들도 계시는데요. 인터넷으로 예약을 못 하신 것 같은데. 예. 영어로 얘기하시네. 예. 아, 유창한데요, 직원이. 지금 보시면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도착했습니다. 지금 뭐 보니까 딱 출근하시는 분들 그런 모습인데요. 7시 15분 부산행 무궁화호 열차가 이제 곧 출발하는군요. 3분 후에 출발하는군요. 도착편을 한번 볼까요? 도착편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금 사람을 찍을 수가 없어서 앵글을 다 지금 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사람은 찍지 않거든요. 아, 대전에서 KTX 115송 천안아산 방면, 7시 9분 도착. 여기 그러니까 한 6시 한 뭐 15분쯤에 출발했을 텐데, 이게 전형적인 그 통근 열차 구실을 하는 거군요. KTX 116호. 그 다음에 서울행신에서 온 7시 22분 KTX, 이건 뭐 지방으로 내려가는 걸 테고, 그 다음에 7시 23분 강릉에서 올라오는 열차가 7시 13분 KTX 이음이 도착하네요. 7시 34분 행신에서 7시 40분 대전행. 예, 현재는 지금 116호, KTX 116호 통근 열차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 모든 분들이 다 저 대전에서 오신 분은 아닐 테고 중간역에서 타신 분들도 계실 텐데, 출퇴근 분을 많이 하시는 거죠. 예, 천안 같은 데서도 아마 많이 탈 것 같습니다. 천안역 근처에 댁이 있으신 분들 같으면. 자, 쭉 또 가보겠습니다. 7시 15분 부산행 무궁화호 곧 출발을 앞두고 있고요. 7시 27분 부산행 KTX 탑승, 39분이 목포행이고, 그 다음에 7시 49분. 글쎄, 차편이 아침 이 시간에 하행은 그렇게 사람들이 많지 않은 건지 차편의 인터벌이 좀 긴 편이죠, 느낌상. 그렇다는 거죠. 서울역 이런 모습은 뭐 출발 전 모습은 하도 많이 찍어서 매우 상투적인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만, 그래도 또 출발하는 김에 이렇게 한번 오프닝 영상 겸해서 한번 찍어보는 거죠. 늘 그러다 하듯이 저쪽으로 나갔다가 이제 플랫폼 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춤 아비노 14%로 찍다 by 테스 아야노. 테스 아야노 이름이 무슨 동남아 뭐 사람, 아니 아야노라고 하는 거 보면 일본 사람 같기도 하고. 자, 서울역 서쪽 출구. 예. 옛날 이 소아병원, 아 지금도 있구나, 소아병원이. 내과, 소아과. 사실 이 내과보다는 소아과로 유명한 병원이에요. 예, 소아청소년과라고 하는군요, 지금은. 예. 예. 이쪽에 KCC, 파크타운, 아파트인지 오피스텔인지, 자이. 예, 서울역에서 약간 거리가 떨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 정도면 괜찮은 아파트죠. 이쪽에 이제 빌라촌도 아마 때가 되면은 다 이제 개발하고 그럴 텐데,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늘 그렇죠. 늘 그렇게 생각을 하죠. 생각만 하죠. 근데 생각만. 세상사라는 게 결국 타이밍이고 결단인 것 같은데 대부분의 경우에 생각만 하죠. 그냥 생각만. 알긴 아는데, 예. 자, 예. 지금이 아마 이제 서울역 치고는 서울역에서는 이제 좀 한가한 때일 텐데, 예, 그래도 도착하는 사람, 출발하는 사람 적지 않습니다. 예, 목포행 열차 같은 경우에는 막 매진을 기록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버스와 같은 의미의 매진은 아닐 수 있죠. 예, 중간중간 역까지 아니다. 근데 처음부터 매진이었기 때문에, 첫 번째 역부터 매진이었기 때문에 거의 매진이라고 볼 수 있네요. 예, 7시 27분 차 탑승 신호가 떴고요. 제가 탈 열차는 이제 그 다음 KTX. 예. 예. 오늘 대구 가는 거는 이제 출장 가는 거라 놀러 가는 건 아니고요. 그긴 한데 이제 좀 특색이랄까? 기차표 예매가 좀 원활하지 않아 가지고 B석을 예약했습니다. B석. 예, 따라서 이제 창가 자리가 아닌지라, 오늘은 이제 아마 실내 촬영은 거의 안 하고 하기 어렵고 그냥 편하게 마음 편하게 그냥 쉬면서 간다 뭐 이런 개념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타는 거 14번. 옛날에는 이제 강릉 동해가 여기 예상가 출발했는데 지금은 옮긴 것 같더라고요. 저 안쪽으로. 저 무궁화호 출발하네요. 이제 7시 15분 발 부산행.
안내 말씀드립니다. 7시 27분에 부산으로 가는 KTX 11 열차는 행신역을 출발해 우리 역에 7시 22분에 도착하는 열차입니다. 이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4번
4번.
타는 곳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KTX 자유석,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예.
7시 27분에 부산으로 가는 KTX 11 열차는
9번 열차 같은 경우에는 자유석이 3칸이나 되네요. 예. 예. 기본적으로 자유석이 다 적어도 한 칸씩은 있군요.
우리 역에 7시 22분에 도착하는 열차입니다.
한 칸이 있는 경우가 있고, 두 칸 있는 경우가 있고, 세 칸 있는 경우가 있고.
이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4번 선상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이렇게 막 태풍 10번. 근데 무슨 이렇게 태풍이 몰아치는 소리가 나냐, 그래. KTX가 지금 들어오는데, 에? 폭풍이 몰아치는 소리가 나. 10번. 10번. 열차 표시가 안 뜨는데. 예, 근데 이건 어디 가는 열차일까? 10번. 11번. 5번. 네, 5번. 10번. 4번. 5번 플랫폼. 그러면은 저기 밑에 있는 저 지금 이미 정차하고 있는 열차가 49분 발 KTX 같은데요? 부산에. 그렇죠? 5번. 예. 7시 49분 발 013호 5번 플랫폼. 예, 5번 플랫폼이면 지금 이 열차 이미 와 있는 것 같은데. 예, 물론 이제 벌써 탑승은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열차 자체는 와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7시 49분 5번 열차.
네, 요 열차 같은데 그냥 뭐 내려가 있겠습니다. 뭐 지금 시간은 좀 많이 남긴 했는데 가서 좀 여유 있게. 예, 오늘은 하여간 그 하나의 포인트가 촬영도 최소한 이제 서울에서는 그렇게 뭐 부담 갖지 않고 기분 좋게 촬영을 한다, 뭐 이런 개념. 7시 7분 행신에서 오는 열차 기다리고 있는 분들 많이 계시네요.
정부 안내 말씀드립니다. 7시 27분 부산으로 가는 KTX 11 열차가 잠시 후 타는 곳 4번 승강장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이미 사람들 타네. 타. 상당히 오래전부터 개방하는구나. 뭐 그럼 가면 되겠네요.
선로 가까이 계시면 매우 위험하오니 노란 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타서 좀 쉬고 있으면 되겠네요.
열차가 완전히 멈춰서면 차례대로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7시 27분에 부산으로 가는 KTX 11 열차가
네, 0135. 네, 저기 저 7시 27분 발 KTX 열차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저게 이제 선행으로 하고 이제 그 다음 열차가 요 열차 이거군요. 예.
노란 선에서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가 완전히 멈춰서면
제가 주기적으로 이렇게 지방 출장을 다니는데요. 경험을 해보면은 거의 대구 부산입니다. 대구 부산. 대구 부산. 그러니까 그 두 도시의 우리나라의 위상을 알 수가 있죠. 대구는 이제 최근에 인천에 비해서 뭐 인천의 인구가 뭐 역전됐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래도 위상이 좀 다르다. 아직은 무슨 예를 들어서 수치로 표현되는 뭐 순수 경제력 이런 거는 인천이 앞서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래도 제 어떤 업무 측면에서, 업무 차원에서 본다면 그런 좀 느낌이 듭니다. 네. 그 고무도 당당한 특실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자. 4, 1, 2, B. 여기로군요. 아이고, 예. B칸이라서. 예, 일단 탑승했습니다.